여기 한 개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라스트 하나. 이렇게 고블린 동굴은 3개의 수호초가 방마다 있어요. 모든 방마다는 아니고 있는 방들이 있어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3개가 있다고 말했잖아요. 근데 한 개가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2개만 캐고 지나가는 약간 좀 안 좋은 맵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2개예요. 나머지는 저 아래에 있어요. 거미가 지키고 있어가지고 굳이 100원짜리 하나 먹겠다고 거기까지 가는 게 맞나 싶어가지고 안 갑니다. 자, 트롤방 밑으로 뛰어내려요. 저 판자 안에 보이죠? 2개. 이렇게 2개예요. 그리고 여짝에 라스트 하나. 고블린 동굴에서 수호초는 그 두 군데 빼고는 전부 다 3개씩 다 캡니다. 여기가 제일 맛있는 방이 아닌가 싶어요. 이 박쥐날개가 하나에 200원 정도 하거든요. 꽃 2개랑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 대신 얘는 확정은 아니고요. 자, 여기 2개, 여기 1개, 여기 1개, 여기 두 개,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쭉 내려가서 여기 세 군데 먹으면 끝이에요. 여기 두 개. 이 맵도 여기 위쪽 라인에 하나가 더 있어요. 근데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어서 두 개만 캡니다. 그래서 이 맵하고 여 맵, 이 아이들은 두 개씩만 캐요. 세 개까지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 게 너무 귀찮아? 그 정도의 리턴 값이 안 나오죠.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몇백 판을 했어요. 예전 시즌까지 하면은 백 몇 판을 했죠. 몇백까지는 모르겠고 100판은 넘게 했어요, 확실하게. 왜냐면은 예전 시즌에 제가 거의 창고 두 페이지 넘게를 꽃으로 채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익숙하게 다니는 거지, 초보분들은 이렇게 모든 맵을 다 털려고 하지 마시고 좀 한 반절 정도 캤다 싶으면 그냥 한번 나가세요. 왜냐면은 이 PVE의 특성상 탈출구가 무조건 있다고 보장을 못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갈 수 있을 때 나가시고 다음 판 하면 돼요. 어차피 돈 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얘가 뭐 입장료를 받으면은 돈 들어가니까 그냥 한 번에 다 캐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냥 좀 캤다 싶으면 그냥 탈출하세요. 한 15개쯤 캤다 하면 탈출하고. 이 지네 같은 것도 사실 안 잡고 캘 수 있는 직업들은 그냥 캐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니? 그래. 여기 하나. 이러면 끝이에요. 나가면 됩니다.
이러면 28개가 캐질 텐데 맞죠? 5개짜리 5개, 나머지 3개. 이렇게 모든 맵이 정상적으로 있다는 가정하에 28개가 캐져요. 여기서 초록 색깔 하나당 100원으로 치고 파란 색깔 하나당 대충 200원으로 치면은 적당하거든요. 자, 이 흰 색깔 수호초 치워요. 오, 11개, 게다가 200원. 수수료 떼도 1000원 넘죠. 그냥 대충 해도 1000원 넘어. 왜냐면은 얘가 신기한 게 꽃으로 보여주면은 360원 밖에 안 하잖아요. 야가 하나에 180원 좀 하나? 대충 그 정도 하죠. 근데 얘로 마법보호 포션 있죠. 야를 만들면은 얘가 초록색으로 만드는 거예요. 90원 정도 하죠. 그리고 얘가 200원쯤 할 거예요. 그쵸? 이상하게 보호 포션으로 만들면은 가격이 좀 뻥튀기가 돼요. 그래서 보호 포션으로 만들어서 파는 거를 추천드립니다.